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리학회 학회장 유병재입니다.
와! 너무 좋다.
이혼도 있어요. 이혼하고 싶은 남자.
이혼하고 싶다. 토끼로 두고 싶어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질문이 현실적이지가 않은데 뭘 현실적.
미쳤냐?
내가 이상하다는 거야? 아, 얘들아 좀.
이게 내가 미친 게 아니라니까.
네, 학회장님 이쪽으로.
자, 이렇게 되어 있구만. 아, 앤톤 아주 잘생겼네.
너무 잘생겼죠?
아, 사쿠야 못 참지.
일단 얼굴이시래요.
아, 일단 얼굴이다.
네.
요즘 친구들은 아주 솔직하구만. 투어스, 신유 10kg 정도를 뺀 것으로 굉장히 또 화제가 되었지. 나는 실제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바로 옆에 사진 한번 찍었는데 재미 이상으로 불편해서 편집이 되었던 적이 있어.
너무 좋으셨겠어요.
내 말 이해했나?
네.
아, 보넥도 운학이 못 참아. 06년생이지만 빌보드 작곡가고 난 또 실제로 한번 해봤는데 정말 귀엽고 나를 굉장히 좋아한다네, 운학이가.
나 자신을요?
아니, 나를. 유병재를.
그럴 수 있죠.
학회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모든 선생님분들이 입장을 해주셨고요. 학회장님 입장하십니다. 잘생겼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리학회 학회장 유병재입니다. 오늘 제1회 무리학회에서는 K-팝 5세대 보이그룹 팬덤 심층 연구를 주제로 현장에서 활동 중인 아주 저명한 무리 남리즈 03연합 선생님 네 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후원사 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학술활동은 후원사의 깊은 이해와 또 관심 속에 이루어집니다. 본 학회를 지원해주신 오늘의 후원사는 바로 우리 학회 첫 후원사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코스알엑스입니다. 네, 최근 또 NCT 마크님이 모델이 되어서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 여러분들도 NCT 마크님 좋아들 하시죠?
네.
자, 코스알엑스의 비타민 C 세럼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400만 개를 돌파한 코스알엑스의 글로벌 베스트셀러라고 합니다. 순수 비타민C가 23%나 함유된 진짜 비타민C 세럼. 끈적임과 냄새가 줄어 발림성이 업그레이드 리뉴얼된 어드밴스드 더 비타민C 23 세럼.
발림성이 너무 좋고.
네, 너무 촉촉하시죠?
네, 완전 좋고.
근데 그거 원래 그렇게 많이 오랫동안 바르는 건가?
아, 흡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
여기에 비타민C 세럼과 함께 쓰면 더욱더 좋은 미백 결광 듀오 더 6 펩타이드 부스터 세럼! 이 세럼을 먼저 바르고 비타민C 세럼을 바르시면 더욱더 큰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두 제품 모두 하나만 드리지는 않습니다. 베스트셀러인 비타민C 세럼을 구매하시면요, 잡티방어 시너지템 수분 선세럼 15ml 같이 드리고요. 듀오 제품인 펩타이드 부스터 세럼은 하나 사시면 본품을 하나 더 드린다고 합니다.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11월 한정 기획 세트 딱 열흘 남았습니다. 10일 동안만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es! 코스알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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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알엑스! 다음으로 본 학회에 찾아주신 무리 소개가 있겠습니다. 무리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떤 선생님께서 준비가 되셨죠?
제가 해보도록
아, 우리 김지우 선생님.
Oh, first.
Who's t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 무리에서 집주인을 맡고 있는 김지우입니다. 2023년 12월에 보이넥스트도어에 입덕을 하고 운학이를 최애로 잡고 원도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To the world, 여긴 NCT. 안녕하세요. NCT WISH 좋아하고 있는 남미주 03연합에서 과수비러를 맡고 있는 진주입니다.
아, 진주님 반갑습니다.
지금은 현재 NCT WISH의 사쿠야를 최애로 삼고 있어요.
선글라스를 근데 끼고 계시네요?
보이면 좀 안 될 것 같은 요소가 있어가지고 닌자가 되는 걸 선택을 했어요.
신변 보호를 하셨구나.
아, 네, 신변보호가 조금.
네.
근데 얼마나 가려질까요?
이 정도면 가려지지 않을까?
아, 그래요, 그래요?
염색하고 뭐 이러면은 뭐.
24/7 with us! 안녕하세요. 저는 투어스 팬 사이를 맡고 있는, 그리고 이 무리 안에선 순덕을 맡고 있는 이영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지금은 약 1년 반 넘게 투어스 신유에 입덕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는 근데 순덕이라고 하셨는데 순덕이 뭐예요?
순덕은 투어스를 정말 순수하게 모든 부분을 골고루 다 사랑한다는 뜻으로.
약간 순애?
네, 순애.
그죠?
아, 순수한 사랑을 한 어떤 순정파 덕후라는 또 뜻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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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네.
마지막으로 이신영 선생님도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laughs> 제가 라이즈는 아니고요.
브리즈라고 하죠.
네, 안녕하세요. 브리즈입니다. <laughs>
각자 인사법을 해주셨는데 라이즈는 인사법이 따로 이렇게 그죠?
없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라이즈입니다. 지금은 라이즈 앤톤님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좀 궁금한 거는 네 분 다 5세대죠?
네, 맞습니다. 네.
이거는 혹시 뭐 어떻게 구분하는 거예요? 세대 구분의 기준이?
보이즈 플래닛 1부터 제로베이스 1은 이제 5세대를 문을 여는 이제 그러한 그룹이다라는, 갑자기 4세대에서 5세대로 훅 넘어가는 거예요.
아, 그게 시작이 됐구나. 근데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진짜 확실한 기준이 있고 진짜 학회네.
무리학회 본격 학술 교류 시작하겠습니다. 무리 행동 양식 연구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친구 사이라고 들었는데 주기적으로 좀 모임을 갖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저 둘은 동거.
아, 진짜로?
그리고 저희도 같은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매일매일 보고 있거든요.
아, 진짜?
네.
네.
주로 그러면 이제 좋아하는 아이돌 이야기나 뭐 이런 것들 많이 나누시고.
네, 하루 종일.
아, 네.
하루 종일 나누시고. 근데 겹칠 때도 있겠어요, 활동 시기나 뭐 이런 것들이.
네.
그럼 이제 지금 겹쳤어.
지금 투어스랑 보이넥스트도어랑 일주일 차이로 다음
지금 어떻게?
다음.
주에도 페스티벌이 하나가 투어스랑 보이넥스트도어랑 같이 나와서 저희 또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오, 잘 됐네. 오. 오늘 뭘 많이 갖고 오셨어요? 좀 소장 중인 아이템들을 좀 갖고 오신 것 같은데 한 분 한 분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머나.
Wow.
와우.
오. 와우, 배틀 붙었다, 배틀 붙었다, 배틀 스타트.
이제 제가 공방 뛰면서 나 이런 거 모은 팔찌랑 이런 공방판 같은 걸 일단 최대한 찾아와 봤고요.
오, 직접 모으신.
아니 뭐 진짜 자랑하고 싶은 완전 레어템이 있다고.
우리 애들이 음방 MC 할 때 가가지고 받은 친필 메시지 카드예요. 네, 애들이 이제 제 이름이랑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 같은 거 편지 써가지고 준 거거든요.
메시지까지. 한번 읽어줄 수 있어요?
To 지우, 지우 오늘 날이 왜 이렇게 좋지우? 좋은 날씨만큼 행복하게 해줄게.
오, 유머러스하셔, 유머러스하셔.
네. <laughs>
운학이가 저 되게 좋아하는 거 알죠?
아, 진짜 부럽다.
운학이가 나 되게 좋아하더라고.
제 추구미.
아, 뭐라고?
제 추구미.
운학이가 병재님을 좋아하니까 얘 추구미는 이제 병재님이.
그러니까 운학이 아니.
가장 좀 많이 꺼내셨는데 아까 또 막 과소비로라고도 했어요.
너무 예뻐요, 지금.
일단은 제일 사쿠야의 대표되는 인형이고요. 얘는 이제 상의 가방인데요.
아!
구나.
오! 오, 이거 갖고 싶다.
가방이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윗부부라고 하는 건데, 네, 약간 그래서 개인 캐릭터가 이렇게 핑크색, 뭐 빨간색, 저 초록색까지 이렇게 해서 인형을 이렇게.
약간 라부부랑 콜라보한 그런
아, 저 포카홀더도 있고, 네, 이렇게 포카를
홀더?
담을 수 있는.
귀엽게 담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집 같은 거구나, 그 포카가.
네, NCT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위추 앨범이 이렇게 있고요. 얘는 위추고 얘는 팝추.
아, NCT 정체성이라고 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달고 다니면 아, 저 친구 무조건 위즌이다.
근데 정말 많이 달고 다녀요.
팬이 아닌 친구들도 저 인형만 따로 살 정도.
예뻐서.
네, 예쁘기도 하고 유행이 그만큼 많이 돼서.
우리 이영원 선생님도 한번.
저 빼고 지금 여기 있는 그룹들이 다 개인 멤버들의 캐릭터가 다 있어요.
응.
근데 저희 투어스는 없거든요.
아, 속상해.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제발요. 저 진짜 다 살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저희는 대신에 그룹으로 되어 있는 요런
아, 나 이거 봤어. T하고 W하고 S로 이제 표정을 만들어 놓은.
맞아, 맞아.
이제 이름은 투냥이, 얘는 투령이.
투루미, 투루미,
투릉이겠네?
네, 맞아요. 투름이에요.
투루미.
투름이는 요거 번개를 잡아당기면 달달달.
와! 너무 좋다, 근데. 너무 귀엽다.
폴더폰 같은 건 뭐예요?
저희가 공식 굿즈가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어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자급자족. 제가 직접 만들고 싶은 건 제가 만들어서 쓰는 편이라.
어디서 안 만들어주면 내가 직접 만들겠다.
네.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인형이거든요.
진짜?
진짜로? 너무 잘 만들었다.
네.
눈은 어떻게 한 거예요?
눈도 자수를 박았어.
진짜?
네.
아, 신유 씨가 또 최근에 감량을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떡해요.
정말 많은
살 뺀 건 속상한데 잘생겼고, 그래서 이래서 순덕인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을 하게 되는 거지. 이어서 우리 신영 선생님도 한번 말씀 들어볼까요?
덕질하면서 같이 만든 것들 관련으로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우정템.
네.
우정템.
또 저희가 각자 편지를 써주고 있어요.
어? 어떻게?
적어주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앤토니한테 편지를 써주고, 제가 사쿠야한테 편지를 써주고,
제가 신유한테 써주고 운학이한테 써주고.
그렇지.
왜?
친구 남자친구니까.
친구 괴롭히지 말고 말 잘 들어라. 약간 이런.
사고치지 말아라.
아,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대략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읽어줄 수 있는 거 있어요, 그러면?
혹시 읽을 수 있는 부분만 읽어드려도 되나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앤톤 씨.
거기까지만 읽을 수 있는 거야? 난 보기만 할게, 내가 안 읽고.
근데 읽으면 안 돼요.
아, 안 읽을게, 안 읽을게. 아니, 그렇지는 않은데. 근데 창피하는 것도 이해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막,
에이.
그렇다는 거지.
네. 아, 부럽다.
이게 제가 멍룡이라는 인형인데요. 여기 강아지가 있고 뒤에 공룡.
용이야. 그러니까 멍멍이하고 용이 합쳐진 거야. 멍룡이.
리을.
어?
멍룡.
어, 멍룡이.
Yes.
아, 이거 죽고 사는 문제구나.
네. Yes.
멍룡이라고 부르는 거고.
맞아요. 이게 진짜 귀여워요.
그건 뭐예요?
이게 앨범이거든요. 제가 여기를 누르면 소리가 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너무 귀엽다.
뭐야, 안 들려서 그래, 안 들려서.
안녕. 영영이에요. 멍!
멍까지. 귀엽다. 여러분들은 만나면 좀 덕질 토크가 토크 비중에 어느 정도 돼요?
대화 주제 중에 한 90%가
밥 먹으면서 유튜브 보면서 컨텐츠 누구 나온 거 있으면 같이 봐주고.
오. 보는 이제 비중은 완전 한 시간 보면은 이제 다른.
그러니까 공평하게 가는지, 왜냐면 이거 싸움 나지 잘못하면.
한 시간 보면 다른. 왜 자꾸 이 사람 뭐지?
약간 눈치껏 이제.
네, 하나 보면 또 다른 애 틀어주고 누구 생일이어서 만났다 그러면 이제 걔 위주로 틀어주거나
생일 선물이야.
서로 그런 것들도 많이 약간 뭐 주전 멘트라고 그러나?
하는데 아무도 안 들어줘요.
뭐 어떤 식으로 합니까?
야, 우리 운학이 너무 귀엽다. 이거 먹는 거 너무 귀엽다. 아무도 나한테 관심 주지 않고 셋이서 알아서 톡하고 있어요.
나 그거 얘기해도 돼? 어제 그거 내가 얘기했던 거?
그 차은우 얘기해도 돼?
차은우?
네. <laughs> 당장 어제 얘기했던 건데 차은우랑 저희 투어스 지훈이랑 이렇게 둘 중에 고르라고 해가지고
이게 왜냐면 또 최최차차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상징적인 인물이시니까 차은우님은.
네. 네, 맞아요. 네, 전 지훈이를 골랐거든요. 저는 당연히 지훈이를 골랐는데 다들 미쳤냐? <laughs> 미쳤냐?
아니, 그거였어요. 아, 이건 솔직히 운학이도 차은우 사귀라 할 것 같은데? 하면서 차은우를 골랐단 말이에요.
저한테는 투어스 지훈이 제 차은우인데.
어.
아, 순덕이네.
그래서 아, 지훈 씨 춤 엄청 잘 추잖아요. 지훈 씨.
그니까요.
이래서 순애라고 하시는구나.
너는 어때? 나? 너 앤톤이랑 차은우.
난 앤톤.
내가 이상하다는 거야? 아, 얘들아 좀.
근데 전 최애가 좋아요.
그치.
그니까 이게 내가 미친 게 아니라니까.
아, 그럼 저분만 저러시는 거야?
아, 얘들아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질문이 현실적이지가 않은데 뭘 현실적. 어떻게 둘이 동시에 고백을 해?
아니, 나 현실적으로 한지훈이라니까?
<laughs> 현실적으로 한 질문이야. 객관적으로 현실을 직시해야지. 진짜 냉철하게 어른이니까 우리.
그래, 그니까 한지훈이라는 거야.
현실적으로 한지훈이라는 거야.
아, 그쵸?
그렇잖아, 맞잖아.
네.
만나면 주로 이런 얘기들 나눠요?
아, 맞아요.
네. 만약에
만약에 극장.
만약에.
또 만약에 또 몇 개만 더 얘기해줘, 만약에.
아, 맞아요. 오늘도 했어요.
하루만 사귀면 누구랑 사귈 거니?
아니, 근데 어쨌든 결과는 다 사귀는 거네. <laughs> 뭐든, 동시든 뭐든.
이게 딱 하루만 사귈 수 있는데 그 다음 날이 되면은 사랑 이런 거 하나도 없는 지인 관계만 되는 거예요.
하루만 사귈 수 있어.
그러면 또 최애를 거기다가 하기가 좀 그런 거지.
딱 하루만 사귀기 아까우니까.
아, 어떡하지?
하루만 사귀기 아깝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 사귀어야 되는데 지인이 된다는.
아,
결혼도 할 수 없고.
맞아요. 맞아요.
어색해질 수도 있고.
맞아요.
네.
그러면 거기에 누구를.
그룹마다 사귀고 싶은 멤, 내 아들 멤, 남편 멤 이렇게 다르니까.
아!
그렇겠다.
네.
아들맴도 있고, 뭐 남편맴도 있고, 뭐 시아버지맴도 있고.
그쵸? 이혼 맴도 있어요.
뭐,
이혼하고 싶다.
이혼하고 싶은 남자.
이혼하고 싶다.
너무 사랑했다가 이혼하고 싶은 남자.
그 갈등을 겪어보고 싶어요.
좀 혼나고 싸워보고 싶은 그런 사람. 그러니까 예민미를 보고 싶은 사람. 아!
또, 뭐 다른 이혼맴, 결혼맴이 아니어도 돼. 뭐 이혼 숙녀맴도 좋고.
경민이는 아들로 두고 싶고, 그리고 한진이는 토끼로 두고 싶어요. 토끼.
토끼로, 와, 이것도 진짜 새로운 시선이다. 토끼로 두고 싶다.
키우는 토끼.
반려동물.
네, 키우는 토끼.
시선이다.
키우는 토끼.
아, 너무 귀여우니까.
네네. 그런 느낌인 거죠. 저희가 만나면 진짜 이런 얘기밖에 안 해요.
맞아요.
걸스 토크입니다, 이게. <laughs>
이어서 이번 순서는 우리 남미즈 03연합의 우리 석학 선생님들 모신 만큼 K-팝과 또 5세대 보이그룹에 관해서 심층 토론을 해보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발제를 다 준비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원도 선생님께서 발제 준비해 주셨다고요?
저는 사람들이 제 최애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아줬으면 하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내 최애를 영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
사실 저도 K-팝에 전혀 관심이 없었었는데 한 페스티벌에 데리고 가서 실물을 보여주고 무대 공연을 보여주고 너무 감명이 깊어가지고 입덕을 한 케이스거든요.
저
직접 보여주는 게 최고다 생각합니다.
저는 신내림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옆에서 친구들이 아무리 이렇게 말을 해줘도 사실상 잘 안 들려요. 갑자기 어느 날 알고리즘에 누가 떴다. 누워있다가 얘가 옆에서 말했던 이름이 번뜩하고 생각이 난다. 그러고 이제 나비피 뒤져보면은 이제 그러고 나 덕질하기 시작되고 약간 이런 것처럼
약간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언젠가 그냥
딱 오는 그 신내림 받는 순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운명.
저는 그래서 친구의 알고리즘을 점령을 합니다.
아,
유튜브를 같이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다가 내 오빠들.
계속 보면은 이제 나중에도 그게 남아있으니까.
갓프가 뭐예요?
그 같은
같은 사람 최애 좋아하는 사람.
같은 최애를 좋아하는 사람끼리.
제가 알기로는 프로 사랑러, 예를 들어서 운학이다 하면은 럭프인데 운학이의 운, luck, 행운, luck, lucky, lucky.
사쿠야 좋아하는 팬들은 사쿠야가 쿠잖아요. 그래서 근데 거기다 이응을 붙여서 쿵푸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은 사쿠야 최애.
사쿠야 프로 사랑러, 줄여서 쿵푸.
쿵푸.
아, 그러니까 프가 뜻하는 게
그런,
프로 사랑러.
프로사랑러.
네.
사람 인자가 비슷한 거네요. 뭐뭐인 뭐 이런 것처럼 사쿠야 하면 쿠에다가 보통은 쿠프라고 하겠지만은 아 근데 좀 더 귀엽게 이응을 붙여보자 하니까 쿵프가 되는 거고 운프.
예, 그렇죠, 그렇죠.
아니, 럭프.
럭프. 운이 럭키.
운학인,
아,
<laughs> 아, 왜냐면 그게 이름이 겹치면 안 되니까 그 고유한 이름을 해봤어요.
좀 더 겹치면 안 되니까
저희는 이제 프 아니면은 뭐뭐 단이 있어요.
신프 단도 있구나.
이 사람을 좋아하는 집단 해가지고 뭐뭐 단 해서 저희는 유야단이거든요.
사랑단 해가지고 뭐 하는 거.
유야단.
신유의 유야 해가지고 유야단이에요.
야는 뭐죠?
그냥 신유야 할 때 유야.
아,
요거는 누가 컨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야 단입니다 이렇게
아, 그냥 저희끼리 그냥 SNS 그냥 커뮤니티에서 뭐 저희끼리 이름 뭘로 부르는 게 좋을까요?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해서 누가 의견을 내면 그거 좋은데요? 하면서 되는 거죠.
오.
그럼 럭, 운하기의 운이 럭키니까 럭프, 그리고 쿡, 사쿠야의 쿠를 갖고 왔는데 쿠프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귀엽게 이응을 붙여서 쿵프,
러프, 귀엽게, 쿵프,
네.
신유니까 유야 불러서 유야단,
네.
유야단,
앤톤이니까 톤프.
엔프,
톤프.
톤프. 아, 그 갓프는 뭐예요? 갓프.
똑같이 쿵푸, 쿵푸 이러면 가프.
최애가 똑같은 거죠.
갓프.
같은 최애 좋아하는 사람.
같다.
루피 할아버지가 가프인데.
이꼬르.
가프끼리 친해질 수 있다, 잘 지낼 수 있다가 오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X로 할게요. 하나, 둘, 셋.
고민된다. 나 어떡하지?
아, 리무 조교랑 우리 두 분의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영원님부터.
저는 사실 아까 제 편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그런 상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다른 친구들한테 투어스 신유 하면은 바로 내가 떠올랐으면 좋겠다.
아, 어느 특정 집단 안에서만큼은 내가 그를 소유하고 싶다.
네, 맞아요. 너 혹시 최애 누구야? 너 신유야? 아, 그래.
Oopsie bye.
인기 좀 많으신데 겹치지 않는 것도
제가 그냥 눈 감고 귀 막으면 돼요.
아.
양자역학이네.
그냥 눈 감고 귀 막고 아니 나밖에 없어.
아,
나뿐이야. 이 세상에 나밖에 없어.
어.
라고 <laughs> 생각을
슈뢰딩거의 신유. 슈뢰딩거의 신유.
해야지 제가 살아요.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다. 리무도 약간 이런
네, 저 너무 질투나요, 베이비.
진짜로 베이비
질투나요, 베이비.
있는 노래야?
어?
진짜.
어?
이 노래 모르세요?
질투나요 베이비.
AOA.
AOA 퀸.
아, 알지 알지. Ace of Angel이잖아. 누구 때 그랬어요?
질투나요, 베이비?
아니. <laughs> 아니. 누구 좋아할 때 이제
김성규 씨.
인피니트, 야, 지니어스도 나왔었어.
근데 진짜 이게 마음이 계속 이어지는 게 제가 킹키부츠를 보러 갔는데 그 킹키부츠에 이제 찰리로서 계시잖아요.
야,
근데 이제 나한테는 인피니트 성규 씨로 보이는 거지.
우와.
그래서 왜 뽀뽀를 하지?
질투나는구나.
다행이에요. 저는 성열이었어요. 다행이에요.
갑자기 또 성규셨으면 약간 또
저희는 죄송해요 했을 텐데.
이렇게 됐을 수도 있는데.
근데 네, 차이가 달라서 다행이다.
이렇게 되는 거. <laughs> 아니, 그럴 수 있겠다. 다른 분들은 근데 가능하시다고 했어요.
저는 가능은 한데 약간 불편할 수는 있다.
가능은 한데.
왜냐하면 랜덤으로 뭐가 나오는데 나도 사쿠야 갖고 싶고 얘도 사쿠야 갖고 싶은데 뭐 한 명만 나오거나 아, 나 이거 두 개 갖고 싶은데 너가 하나 사줄 수 있어? 그게 안 되니까 조금.
오.
오프 같은 거를 많이 띄웠을 때 특히 아이돌 같은 경우는 새벽에 찍는 게 뭐가 많아요. 그럼 대기 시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길단 말이에요. 내 가프랑 같이 대기 시간에 떠들면 그게 되게 대기 시간이 짧게 느껴지거든요.
공감이 사실 그 누구보다 잘해줄 수 있으니까.
네, 그쵸, 그쵸.
뭐 일을 하거나 뭔가를 하다 보면 놓치는 떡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게 만약에 개인 라방이야, 버블들 이런 걸 놓치면은 이제 친구가 너 이거 봤어? 바로바로 또
서로 서로 이렇게 시너지가 나올 수 있으니까.
좋은 정보를 공유해주는, 갓 먹여주는, 먹어, 먹어.
다시 먹여주고 이런 게 있었다고? <laughs> 고마워 <laughs> 하고 먹는.
오.
다음 발제는 우리 사이 선생님께서 한번.
요즘 대쇼폼의 시대잖아요. 챌린지를 또 많이 찍다 보니까 K-팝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 라는 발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선생님부터 한번 좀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그 지코 선생님의 아무 노래 챌린지.
그때가 시작이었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그때가 시작인 걸로 이제 코로나랑 살짝 살짝 맞물렸던 좀 비슷한 시기였던 것 같은데 지금이 제일 세지 않나 싶어요.
맞물려.
숏폼이 좀 많이 강화돼 있다 했나?
그러니까 한 번 앨범 나오면 음원 나오고 이제 활동 시기가 되면 진짜 몇십 가지 종류의 그 챌린지가 나오죠.
네.
막 콜라보를 하시기도 하고.
네. 이 3세대 아이돌들은 그런 챌린지가 없으니까 노래도 엄청 빡세고 춤도 엄청 빡세고 했던 것들이 많았는데 챌린지용으로 안무랑 노래가 좀 쉽게 바뀌었다
없었습니다. 그런 영향이 있겠네.
그치.
라고 많이
그치, 따라해야 되니까 대중성을 좀 더 가미한.
근데 이게 대중성으로는 좋을 수는 있지만 사실 아이돌을 계속 계속 좋아하는 저희 같은 오타쿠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썩 좋은 변화라고 생각은
달갑지 않을 수도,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더 잘하고 하는 걸
안 할 수도 있어.
그럴 수 있겠네. 아무래도 또 안무를 하시는 우리 조교님이시다 보니 그런 것도 확실히 좀 영향이 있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영향이 너무 있죠. 어떻게든 이제 바이럴이 되는 게 사실 너무 중요하니까 좀 더 쉽고, 그리고 그 아이돌 분들이 챌린지 교환을 하실 때 이제 너무 어려우면은 사실 그치.
맞아. 미안하지.
서로 부담되고 막 요즘에는 이지 버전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두 가지 버전을
뭔가
네.
만들어서.
네, 원래 안무는 엄청 타이트한데 이제 이거를 좀 더 쉽게 좀 변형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좀 귀엽게.
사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사실 그런 거 챌린지 그냥 무시하고 빡세게 준비해놓고 그냥 챌린지 요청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많아요.
아, 그렇죠.
나보고 어떻게, 저도 가끔 요청, 이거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이거 하래, 내가 이거 어떻게 줘? 그래서 그냥 저나 전현무 씨 같은 경우는 아무리 힘들어도 뒤에서 어차피 그냥 뭐 이렇게 하고서 마지막에 이거만 하면 또 되니까. 말씀하신 경우에 그래도 좋은 거죠.
사실 최애가 찍어주면 아, 너무 순덕
근데 다른 분들은 표정 뭐든.
모든
다 좋아.
아니, 우리 위시의 사쿠야님 워낙에 또 숏폼 장인으로 유명하신데 좀 자부심도 있으시겠어요?
네. 네. 저는 사쿠야 숏폼이 정말 제 취향인 거여서
어떤 것들이 있어요, 저?
제일 약간 유명한 거는 그 잘 자요 아가씨 따라라라라라 하는 그거랑 그 쿠키 릴스라고 갑자기 쿠키를 먹다가 윙크를 해요. 그리고 그냥
잘 자요, 뭐 쿠키 이런 것들.
네, 그냥 그런 약간
네, 네.
좀 웃긴? 약간
재밌는.
그치, 킹 받는 그런.
네, 킹 받는 릴스들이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앙큼보이.
유명하죠. 약간 먹는 척 하면서 약간 flirting 하듯이 윙크해주고 앙큼한 표정 지어주고. 저런 느낌.
아, 공감이 어려우신 것 같은데.
학회장님도 한번 해보시는 거 같아요.
한번 쿠키를 먹는 척을 하다가 들어가면서 살짝
그냥 일부러 이거 모아서 이렇게 먹는 척 하면서 안 먹고 손가락을 물어야 돼?
이제 손가락을 살짝 물면서 앙큼한 네.
네,
뜬뜬뜬.
오.
감사합니다. 진짜 학회장님, 진짜 이런 학회장님은 진짜 어디에도 없으실 거예요.
좋습니다. 다음 발제를 우리 프레이즈 선생님께서 준비를 해주셨다고.
노래 길이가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요.
맞아. 3분 넘어가는 거 거의 없어, 요새. 3분 원래 보통 4분도 옛날에 있었고 3분이 거의 기준이었는데 요새 2분 거의 다 2분.
2분 40초, 2분 50초 이렇게.
그래서 이제 3절도 없어지고 브릿지 막 벅차오르는 그 선녀 파트들이 없어지고 있어요.
무슨 파트?
성녀 파트.
성녀 막
성녀 파트? 그게 뭐예요?
들으면 홀리해지는.
행복해.
막 벅차오르는 막.
예시 한번 들어주면 안 돼요? 뭐, 그 곡에.
2절 후렴 다 끝나고 Shine on me 이거 하는 부분 있잖아요.
아, 약간 브릿지 역할을 해준 그런 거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제 이어주는.
마지막 후렴 나오기 전에 연결 부분.
그걸 성녀 파트라고 해? 그런 건가? 소녀시대 G에서 용기가 없는 걸까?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걸까?
네.
바라보고 있는데 하면 이제 태연 씨가 으아, 반짝반짝 이렇게 이어지는. 맞아.
네.
여기서 숨 고르기 하면서.
네.
메인 보컬이 이제 고음 빡 터트려주고 리드 보컬이 아래서 깔아주고 이제 다른 멤버들이 춤 완전 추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뭔지 알죠?
지금도 포지션이 있기는 하지 않아요? 랩.
요즘에 리드 보컬까지는 나오는
리드 보컬 없어?
보컬 그 포지션 안 알려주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일부러 다 모두가 올라운더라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
왜?
그리고 리더도 요즘에 없는 경우 되게 많아요.
저희가 또 오타쿠들한테는 벅차오름이란 게 중요해요.
그렇지. 아, 나 너무 이해해.
이 벅차오르고 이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는 이거를 있어야 되는데 그 3절이 없어지면 그게 그냥 싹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지.
투어스는 3절이 있어요. <laughs> 저희가 또 오타쿠도 어디서 벅차오름을 찾아야 돼요. 벅차오름을 찾을 데가 없어요. 이게 작품성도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폐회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병재 학회장님의 폐회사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제1회 무리학회 우리 03 남미즈 여러분들과 열띤 토론 또 학회 시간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무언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아끼는 사람들의 심리와 K-팝의 문화 양상도 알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시간이었는데요. 학회장으로서 오늘 학회 한마디로 정리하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미즈 03 연합이란 만약이다. 이것은 가정문을 뜻하는 if, 만약이라는 뜻도 있지만 만병통치약, 우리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만병통치약이라는 뜻에서 우리 남미즈 03 연합 무리는 만약이다 로 오늘 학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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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잔. 다음으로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무리학회에서 가장 무리한 학술적 업적을 보여주신 선생님께 드리는 상입니다.
수상의 주인공은요.
김지우 선생님이십니다. 자리해 주시죠. 귀하는 남미즈 03연합을 초청하여 진행된 제1회 무리학회에서 학술인으로서 무리하고 또 무리하는, 심지어는 본인의 최애보다 차은우를 선택하는 굳은 결기를 보여주셨기에 우수한 평가를 받았고 이에 상장을 수여하고 칭찬합니다. 무리학회 학회장 유병재.
축하드립니다. 지우님께 상장과 함께 무리학회에서 준비한 상품 덕질 종합 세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행복한 덕질 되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엄마. 짠!
와!
안에 뭐가 많이 들었어요.
포토카드 홀더부터 해가지고
네, 포카 홀더도 있고요.
덕질 종합 선물 세트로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행복한 덕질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학회를 기념하는 단체 사진 시간이 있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